네, 반갑습니다. 오늘 같이 볼 종목은 이 제로지 코인인데요. 자, 오늘 같은 경우에는 20% 정도 굉장히 큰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데, 이렇게 차트로만 보면은 이 첫날 상장날, 이날 굉장히 큰 폭으로 올랐다가 내려와 줬기 때문에 이렇게 큰 상승이 있다라고 하더라도요, 밑에서 그냥 계속해서 횡보만 하고 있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 집중해 주실 필요가 있는 게요, 이 차트를 조금만 크게 해서 보시자면은요, 지금 구간 아무리 그래도 반등은 정확하게 나와주고는 있습니다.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다시피 계속해서 이러한 거래량이 들어왔다라는 것은 현재 이 바닥 구간이죠. 이 바닥 구간에서는요, 세력들이 본격적으로 매집을 시작했다라는 것입니다. 이 매집의 끝은 결국에는 가격의 상승을 의미를 할 수밖에 없는데, 자, 그렇다면 중요하게 지켜보셔야 되는 게 이 제로지 코인의 lockup 해제 일정을 꼭 알고 가야 됩니다. 왜냐하면은 이 세력들이 매집을 진행을 하고 가격을 끌어올리는 가장 중요한 이유가 바로 이 lockup 해제이기 때문인데요. 현재 이 제로지 코인의 lockup 진행 상황을 한번 보시자면은 시장에 풀려있는 물량은 약 26%이고 잠겨있는 물량이요, 그렇다면 74% 정도가 잠겨 있겠죠. 이 물량의 일부가 시장에 풀리면서 엄청난 상승 기회를 가져다 줄 텐데, 자, 그래서 현재 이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. 자, 그 이후에는 엄청난 가격 상승이 이루어지게 될 것이고 무려 1000%가 넘는 이 상승의 기회가 열리게 될 건데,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, lockup 해제 일정 이후에는 세력들이 빠져나가겠죠. 자, 그렇다면은 매도 타점을 위쪽에서 잘 가져야지만 온전히 기회를 갖는 것이고, 매도 타점을 잡지 못할 경우 단숨에 빠지는 구간에서 이 손실을 다시 한번 입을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. 자, 이 아르고라는 종목을 예를 들어서 보자면은요, 계속해서 떨어지다가 lockup 해제 일정과 함께 바닥에서부터 무려 초단기적으로 1000%가 넘는 상승이 나왔죠. 자, 이때도 lockup 해제 일정 속에서 세력들이 매집해둔 것을 한 번에 터뜨린 건데요. 자, 그렇다면 엄청난 기회, 이 1000%의 상승 기회를 잡기 위해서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춘 매도 타점을 꼭 알고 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. 자, 알고 가지 못할 경우 어떻게 된다라고 했나요? 한순간에 바닥까지 떨어진다라고 말씀드렸죠. 자, 그래서 제가 오늘 일정에 따른 매도 타점까지 함께 알려드릴 건데, 정말 중요하게 가지고 온 세력들의 매집 일정과 급등 일정, 그에 따른 매도 타점 전부 다 공개를 할 겁니다. 지금도 계속해서 이 세력들의 자료를 모아두고 있고요. 이 자료를 받아서 이번 상승의 기회 잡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 010-7531-5638로 제로지라고만 문자 남겨주시고 100% 무료로 발송받아보시길 바랍니다. 자, 그만큼 중요한 정보를 드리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자, 전액 무료라고 말씀드렸죠. 자, 대신 여러분들 영상 보면서 구독하고 좋아요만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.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. 굉장히 중요한 기회, 이 기회를 잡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 010-7531-5638로 제로지라고 문자 남겨주세요. 그리고 지금 한국에서 가장 크게 오를 코인을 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자, 이러한 on-chain 데이터를 통해서 분석해 본 결과 현재 한국에서 가장 큰 매집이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는 코인이고요. 지금 보시는 사이트들을 비롯해서 굉장히 많은 정보들, 이러한 소스들을 받아보고 있습니다. 해외 세력들이 직접 사용하고 있는 이 데이터인 만큼 신뢰도가 굉장히 높은 자료들인데요. 분석 결과 과거에 4000% 올랐던 이 메타디움이라는 종목과 똑같은 패턴을 통해서 현재 매집이 되고 있다는 게 포착이 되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금 발견된 이 코인도 4000%의 상승 여력이 있는 굉장히 유망한 코인인데요. 보시면 일정 기간 동안 옆으로 이렇게 횡보만 한 거 보이시죠? 그리고 세력들이 매집한 흔적까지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. 상승 직전에 이러한 거래량을 동반한 상승이 나오는데 무려 4000%가 넘는 폭등이 초단기간에 일어난 게 보이시죠? 제가 on-chain 데이터 분석을 통해서 가지고 온 이 코인도 마찬가지로 일정 기간 옆으로만 이동하면서 세력들이 이렇게 매집한 흔적 보이시죠? 그리고 상승 직전에 엄청난 거래량이 지금 떴습니다. 그렇다면 곧 폭발하면서 4000%의 상승이 나올 거다라는 건데 그 기간이 얼마 남지 않아서 최대한 빠르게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고 전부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요. 따로 돈 드는 건 아니고요. 자, 일체 가입 절차도 없습니다. 이렇게 문자 남겨주신 분들에게는 전부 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영상 봐주신 구독자 여러분들에게는 재능기부 차원에서 무료로 나눔을 하고 있는데요. 이 코인 받아보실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 010-7531-5638로 정보라고 간단하게 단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은 자, 실제로 이렇게 답변을 통해서 어떠한 코인인지 받아볼 수 있으니까요. on-chain 데이터를 통해서 발견한 이 코인 4000%의 상승 여력이 있는 이 코인을 받아가 보시길 바랍니다. 추가적으로 최근에 업비트에 상장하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다는 거 다들 아시죠? 신규 코인들 같은 경우에는 잘 잡는다면은요, 하루 만에 몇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반면 잘못 가져간다면은요, 이 손실률이 굉장히 클 수밖에 없죠. 자, 그래서 다음 상장하는 코인 중에 초단기간에 무려 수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코인이 포착되어서 이 코인까지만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. 이제 곧 상장할 코인 중에 초기 유통량이 굉장히 적고 업비트에 상장하는 코인으로 예상 수익률이 무려 1000%이고요. 상장하고 단 10분 만에 팔고 나올 거기 때문에 초단기간에 역대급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그러한 기회입니다. 신규 코인 같은 경우에는 절대로 아무거나 잡으면 안 되는 만큼 이 고급 정보를 통해서 가지고 온 업비트 상장 코인을 꼭 잡아보시길 바랍니다. 자, 지금까지 이렇게 상장한 날 드렸던 코인 실제 수익률이 이렇게 컸었던 만큼, 그리고 예상 수익률과 비슷한 이러한 수익률까지 가져갔다라는 점 참고를 해 주시고요. 자, 앞으로 나올 이러한 코인들도 업비트에 상장함에 있어서 이 고급 정보 종목을 받아보실 분들도 마찬가지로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 010-7531-5638로 정보라고만 간단하게 문자 남겨주시면은 상장 날짜에 맞춰서 이러한 정보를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. 이러한 정보를 받아보시고 앞으로 코인 시장에서 큰 수익 얻어가시길 바랍니다. 자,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할 거고요. 저는 더 좋은 정보를 통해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